I wrote this song for you. Wanna hear it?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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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안녕하세요, 도형쌤입니다. 일단 포니테일 보여드릴 건데, 지금 모델분 같은 경우는 생머리잖아요. 생머리에도 정말 어, 일 분이면 해결할 수 있는 스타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포니테일 같은 경우는 뭐 여러 가지가 스타일이 있겠지만 오늘은 두 가지나 보여드려요. <laughs> 자, 그러면 지금 바로 해볼게요. 모델분 같은 경우는 지금 생머리예요. 생머리인데 이 생머리에서 스타일을 잡아보겠습니다. 정말 간단하니까는 따라해 보시면은 바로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자, 왼손으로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어, 오른손으로 손빗질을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잡으면은 모양이 나오잖아요. 자, 여기 보면은 아래 부분에 살짝만 이렇게 빼주시면 되세요. 자, 이 부분을 묶을 거예요. 잡고 얘를 안쪽으로 넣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요. 자, 자, 잡고 자, 안쪽으로 넣어준 상태에서 그대로 돌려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다시 돌리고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잡고 나서 이 아랫부분을 살짝만 잡고 이 고무줄 있잖아요. 그냥 우리 일상 쓰는 고무줄, 이 고무줄로요 묶어주시면 되세요. 그대로 딱 잡고 그대로 다시 한번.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쭉 당겨주세요. 자, 그리고 살짝만 내려주시면은 카바가 끝! 자, 이렇게 카바가 돼요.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끝날 수도 있지만은 이 부분에서 살짝만 포인트만 주시면은 좀 더 내추럴하게 스타일이 잡힐, 잡힐 것 같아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쪽은 좀 안 보이니까는 옆으로 와서 살짝만. 자, 이렇게.
To greatness you are.
자, 포니테일 꿀팁 두 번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페이스 라인 부분을 빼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살짝만 빼줘요.
자, 이 상태에서 아래에 있는 이 페이스 라인 부분에 가져온 부분을 안쪽으로 넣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그대로 교차. 자, 이 상태에서 한 번만 다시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넣어준 상태에서 그 다음에 고무줄로 이용해서 들어가는 방법입니다. 똑같이 들어가서 이렇게요. 그 다음에 넣어주고요. 그대로 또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넣어줘요. 자, 이 상태에서 양갈래로 잡은 다음에 그대로 당겨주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위에 부분, 이 가려야 되는 부분 있잖아요. 고무줄을 가려야 될 거 아니에요? 이 부분은 내려주면 끝! 정말 초간단이죠. 이 상태에서 포인트만 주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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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대로 포인트만 주시면 이쁘게 스타일이 잡힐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스타일 잡을 때 만약에 포인트를 좀 주고 싶잖아요. 그럴 때는 많은 양으로 빼게 되면 볼륨이 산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조금씩 조금씩 뜨게 되면은 좀 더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느낌이 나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자, 그리고 페이스 라인 부분 같은 경우는 조금 비벼줘서 살짝만 빼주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살짝 비벼서 빼주시면 끝이에요. 지금 한번 봐볼게요. 자, 이렇게 포인트 옆으로, 자, 이렇게 반대쪽 이렇게 돌아가는 의자가 아닌데 정말 자연스럽게 잘 돌아가죠? <laughs> 자, 이렇게 포인트. 자, 됐어. 자, 이렇게 끝났고요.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안쪽으로 넣어서 들어가는 방법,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양 갈래에 따서 교차해서 들어가는 방법 두 가지를 했는데 정말 꿀팁 아닌가요? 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이렇게 마치고요. 다음에 또 만날게요. 안녕.
On your way to greatness you are. That's right. So.